안녕하세요. Do It Android App programming 개정 이 판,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날입니다. 자, 한동안 잠깐 쉬었다가, 아, 잠깐이 아닌가요? <laughs> 좀 쉬었다가 이제 다시 동영상 제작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스물여섯 번째 날부터 해서 이제 연이어서 계속, 예, 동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텐데요. 자, 우리가 이제 이전까지 했던 게 육 장이었네요. 그죠? 자, 둘째 마당이 육 장 thread와 애니메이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thread가 어떤 것인지, 자, 표준 자바의 thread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안드로이드에서는 그 thread에서 그 결과물을 유아이 쪽에 업데이트하고자 할 때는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다른 thread가 다른 thread가 뭐예요? 기본적으로 앱이 시작이 되면, 앱이 실행이 되면 main thread라고 하는 게 있어서 그 main thread가 유아이를 컨트롤하기 때문에 직접 접근할 수 없다. 그쵸? 그래서 새로운 thread를 만들었을 때는 그 결과를 유아이에 업데이트하고자 한다면 handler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자, 기존에 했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그렇게 thread라고 하는 거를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알았기 때문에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thread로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알게 됐으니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은 애니메이션 내는, 내지는 안드로이드에서 지원하는 애니메이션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자, thread로 애니메이션 만들기인데요. 자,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thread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애니메이션 뭐예요? 여러분이 만화 영화, 그죠? 미키마우스 같은 옛날의 만화 영화를 보면, 어, 책이나 이런 데다가 똑같은 캐릭터, 자, 미키마우스 같은 걸 그리고 나서 책을, 책장을 빨리 넘기면 걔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애니메이션의 가장 기초가 되죠. 그래서 그 똑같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도 자, 어떤 프로그램에서 애니메이션을 보이게 만드는 거는 여러 장의 이미지, 연속된 이미지를 두고 그거를 일정 시간 간격에 맞춰서 바꾸면 얘가 애니메이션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thread라고 하는 걸 새로 만들어서 그 안에서 이미지를 바꿔주면 자, 자동으로 내지는 일정 시간 간격으로 thread를 이용해서 바꾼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애니메이션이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걸 쓰면 되는데요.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지금 퀵 스타트 화면을 보고 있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지금 현재, 자, 잠깐 동안 동영상 제작을 멈추고 있는 사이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버전은 일 점 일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인텔리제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기초로 하고 있는데요. 자, 그 프로그램 자체가, 자, 안드로이드를 위해서 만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일 점 일 점 영이 됐다는 거고요.
자, 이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개발 프로그램 또는 개발 도구라고 하는 것만 업그레이드를 하면 안 되죠. 자, 우리가 여기 configure라고 하는 데 들어가면 에스디케이 매니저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이 에스디케이 매니저를 실행을 해보시면, 자, 에스디케이 매니저를 실행을 해보시면 제가 미리 띄워놨는데요. 여기에 Tools라고 하는 거 밑에 에스디케이 Tools와 자, 에스디케이 Platform Tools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에스디케이 Build Tools라고 하는 게 지금 설치가 돼 있죠. 이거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 업데이트가 됐고요. 자, 또 밑에 보면 어, 우리가 저번까지, 저번까지 봤을 때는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점 일 에이피아이 이십일이라고 하는 게 롤리팝의 최신 버전이었는데요. 그새 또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아이 이십이 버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오 점 일이 됐네요. 그렇죠? 자, 오 점 일이 됐습니다. 우리가 롤리팝이니 이런 이름 자체가 바뀌진 않았지만 이렇게 최신 버전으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업그레이드 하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에스디케이 플랫폼, 그 다음에 documentation 문서, 그 다음에 샘플, 여기 보시면 에이알엠으로 시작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구글 에이피아이하고 구글 에이피아이도 에이알엠으로 되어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소스라고 하는 거, 이렇게 제가 설치를 해놨어요. 자, 여러분도 자, 이렇게 최신 버전의 안드로이드 플랫폼이 있다라고 하면 그 안에 있는 모듈 중에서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정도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인텔 엑스 팔십육 이런 걸 가지고 그냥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노트북의 오에스단에서 다시 설정을 하거나 이런 게 필요하니까 예, 일단 에이알엠으로 된 걸 가지고 하도록 합니다. 자, 가장 아래쪽에 내려다 보면, 내려가 보면 Extras라고 하는 게 있죠. 이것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에스디케이 매니저고요. 자, 언제라도 이게 구글에서 업데이트를 하면 여기 뜨기 때문에 여러분이 최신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따라오시면 된다. 자, 책에는 최신 버전이 아닌 형태로 처음에 설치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어쨌든 최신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할 수 있다. 자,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자, 그 다음에 configure 화면에서 자, 다시 여기 back 버튼 누르면 quick start 화면으로 오겠죠. 자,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thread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 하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Start a new Android Studio Project라고 자, 해보고요. 자, 여기다가 프로젝트 이름은 자, My Thread Animation 이렇게 한번 넣어보자. 자, My Thread Animation. 자, 우리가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 때 이 package name은 자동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이거를 edit를 눌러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이것도 기억을 하시죠. 자, 여기에 my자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 이름에 들어가는 게 조금 불편해 보일 수 있죠. 그래서 org 점 androidtown 점 thread animation 이렇게 패키지 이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ject location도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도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next 한번 눌러봅니다. 자, 이것도 이제 예전에 얘기했었는데 그냥 반복해서 제가 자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이 계속 그 각각의 어, 날짜대로, 그죠? 우리가 Day 일, 이, 삼, 사 이렇게 날짜대로 따라오면서 이전에 했던 걸 조금 조금씩 반복해서 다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하면서 익숙해지도록 그렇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Phone and Tablet에서 minimum 에스디케이 버전은 지금 이 점 삼 점 삼으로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여기 전 세계에 있는 단말에서 구십구 점 오 퍼센트가 커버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혹시나 더 올라가서 사 점 영 점 삼, 이게 이제 디폴트죠. 처음 했을 때. 그렇게 가면 구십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뭐 거의 예, 단말 대부분을 커버한다고 할 수 있지만 산업용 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이 점 삼 점 삼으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 거의 대부분의 단말을 커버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blank activity라고 하는 거 선택된 상태에서 next, 그 다음에 finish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요. 이 새로운 프로젝트 안에서 우리가 이제 애니메이션을 구현을 할 거라는 겁니다. 자, 아까 얘기했지만 thread를 이용해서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이십일 점 일 점 이라고 하는 build tool이 없다라고 뜨네요. 이십일 점 일 점 이를 기준으로 얘가 다시 build를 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이십일 점 일 점 이라고 하는 거, 자, 요거를 자, 이렇게 나오면 자, 다시 close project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여기 configure 에스디케이 manager 다시 들어가 보자. 자, 여기에 build tools에 이십일 점 일 점 이가 이전에 사용되던 거라서 자, 최신 버전 이렇게 했지만 요것도 추가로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그 동영상 강의를 하면서 뭐 오류가 생기거나 아니면 에러가 생겼을 때 그때 logcat을 확인을 하거나 지금처럼 오류 확인을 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해결하는 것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에러가 생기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어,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아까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봤더니 자, 이전에 있는 걸 제가 삭제를 했더니 not installed로 이건 바뀌었었거든요. 자, 그게 없어서 못 찾겠다. 이렇게 다시 설치를 해줬고요. 자, My Thread Animation 다시 한번 열어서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 Gradle 아래쪽에 Gradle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아까 같은 에러는 생기지 않죠. 자, 그리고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이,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자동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강의가 진행이 될 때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코드를 확인하고 할 때 어, 가장 최신 버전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 점 일이라고 하는 에뮬레이터에서 동작하는 이 코드나 아니면 자동 생성되는 요 지금 업그레이드된 상태 같은 경우에는 어, 가장 최신 버전 기준으로 하고 있다 라고 해서 혹시 제가 얘기하면서 어, 예, 여기 보다 보면 혹시 이런데 에러가 생길 수도 있어요. 버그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새로운 걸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그런 상황이 나오면 바로바로 그 즉시 같이 확인을 하고 해결을 하려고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어쨌거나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가 하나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뭘 할 거냐? 제일 간단한 방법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책에는 Surface View라고 하는 걸 쓰죠. 자, 우리가 Surface View라고 하는 거를 해봤다라고 하면 Surface View라고 하는 거는 일반 view와 약간 달라요. 그래서 Surface View에다가 뭔가를 드로잉, 그리는 거 자체가 좀 다른데요. 자, 우리가 제일 단순한 방법으로 thread로 애니메이션을 하는 방법을 여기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책에 있는 코드는 직접 한번 입력을 해보시면 됩니다. Surface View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라고 하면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그거보다 좀 더 단순한 형태로 한번 여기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Hello World, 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걸 보고 자, 아래쪽에 디자인 화면이죠. 자, Hello World 선택하고 delete 키 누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아래쪽에 내려보면 image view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image view를 하나 화면에 추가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image view에 들어가는 이미지를 변경을 하면서 우리가 thread가 동, 애니메이션 동작하도록 그렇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가 image view에 들어가는 그거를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 그거를 image view에다가 이미지를 설정하려면 에스알씨라고 하는 속성에다가 자, resource image, 자, r drawable 폴더 밑에 있는 res 밑에 drawable 폴더 밑에 있는 이미지를 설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일일이 소스에서 설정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 새로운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image view나 이런 거를 상속한 새로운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그 이미지의 백그라운드에다가 이미지를 이렇게 변경해 가면서 할 수도 있겠네요. 또는 image view라고 하면 그 image view에 뭐죠? 빛 소스 속성에다가 이미지를 설정하는 것처럼 비트맵을 바꿔가면서 여기다 애니메이션을 보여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조금 이따 같이 한번 보자. 일단 여러 장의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것도 미리 한번 어, 받아봤어요.
자, 우리가 어떤 간단한 아이콘, 자, 책에서 제공하는 간단한 이모티콘 같은 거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자, 우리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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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이콘파인더 점 콤 같은 데 가면 예, free로 사용할 수 있는 이모, 그러니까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모티콘이라고 검색을 해서 보면, 자, 이런 이모티, 이모티콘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 중에 네 개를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직접 한번 받아보세요. 그래서 이모티콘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의 이미지로 한번 받아서 이름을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럼 이게 네 개의 이미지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자, 이거를 자, 여기 res 밑에 있는 drawable 폴더 밑에 갖다 놓으면 되겠죠? 자, 파일 탐색기에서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자, 파일 탐색기에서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서 클릭하고 예, drawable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하면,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모, 이모티콘 이미지가 네 개가 들어간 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에다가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image view를 바로 추가해서 처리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여기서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 자, 여기에 자바 소스를 하나 만들 건데요. image view를 상속한, 상속한 새로운 view 클래스를 정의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view 클래스 안에다가 아예 thread를 만드는 코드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바로 이미지를 교체를 해가면서 우리가 보여주도록, 예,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한다는 얘기냐라고 하는 거 직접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자바 밑에 자, 이렇게 패키지 이름 있는데요. 이 패키지 이름 선택하시고 새로운 클래스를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자, 자바 클래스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name을 입력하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뭐라고 만들까요? 자, thread animation view라고 한번 만들어 보자. 그 다음에 OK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클래스가 파일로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extends라고 해서, 자, image view라고 하면 image view를 상속한 새로운 클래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클래스에 빨간 줄이가 있죠? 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아, default constructor. 자, 생성자가 없대요. 그러면 view, 안드로이드의 view라고 하는 거는 디폴트 생성자가 항상 context 객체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 얘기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자, 이런 view를 상속을 할 때는 두 개의 생성자가 필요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안쪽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저기 generate 간 다음에 constructor 가봅니다. 자, 그러면 생성자가 네 개를 만들 수가 있대요.
자, 이미 image view 또는 view에 정의된 네 개의 생성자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를 이렇게 Shift 키 누르고 두 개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오케이를 누릅니다. 자, 일반적으로 view라고 하는 거는 view라고 하는 걸 새로 정의, 상속해서 정의를 할 때는 이렇게 생성자가 두 개, 자, context 하나를 파라미터로 받는 것과 context와 attribute set을 파라미터로 받는 두 개의 생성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이제 필요한 초기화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